나라 망했다고 다들 난리인데 이 양반 혼자 뭐하냐고요? 고려 최고의 아가리 파이터 서희 등판입니다. 아이고, 소장군님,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죠? 제가 딱 보니까 지금 거란에 제일 필요한 게 뭔지 견적이 딱 나오네. 여기 고려 땅 먹어봤자 유지비만 왕창 깨져요. 세금 거두랴 반란 막으랴 장군님 노후자금 다 날리실 거예요? 그래서 제가 특별히 우리랑 손잡으면 저기 여진족 애들 땅 그거 장군님 드시라고 우리가 길 터드릴게. 이거 완전 독점 계약이야. 서 선생, 내가 진짜 몰라봤네. 고맙소. 아유, 고객님 현명한 선택이십니다. 그럼 철수하시는 걸로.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팔십만 대군 물리치고 땅까지 얻어왔으니 이 정도면 고려 건국 이래 최대 실적 아닙니까? 부인, 내가 뭘 가져갈게? 이게 뭐야? 강동 육주? 여보, 이거 다 개발 제한구역이잖아. 맹지에다가 오랑캐들만 득실대는 똥땅을 받아오면 어떡해. 세금은 어쩔 거야? 아니, 그래도 공짜잖아.